삼성과 롯데 등 22개 재벌그룹 계열사 70여 곳이 중소기업 업종에 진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재벌그룹들은 해마다 3개꼴로 계열사 수를 늘려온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곽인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빵집과 커피 판매점 등 식음료 소매에서 수입품 유통, 그리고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에 이르기까지 지난해 말 현재 22개 재벌그룹의 계열사 74곳이 중소기업 분야를 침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지난 2007년 4월부터 지난해 말까지 35개 재벌그룹의 계열사 변동 현황을 분석한 결과 이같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중소기업 분야 진출이 많은 재벌은 삼성과 신세계로 각각 7개사였고 롯데와 GS가 6개, CJ와 효성은 5개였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식음료 소매 19개, 수입품 유통 18개, 교육 서비스와 웨딩 서비스가 뒤를 이었습니다. LED와 골판지 상자, 레미콘 등 중소기업 적합 업종 지정 품목에는 삼성과 포스코 등 8개사가, 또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과 상조업 등에는 5개 재벌 계열사가 진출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재벌 2, 3세가 지분 또는 경영에 참여한 중소기업 분야 진출은 롯데가 5개사로 가장 많았고 삼성 4개, 현대차 3개 순이었습니다. 또 재벌그룹들은 해마다 3개꼴로 계열사 수를 늘려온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공정위는 계열사 수 증가 자체보다는 계열 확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총수 일가의 사익 추구나 중소기업 영역 잠식 등이 재벌 문제의 핵심이라고 지적했습니다. CBS 뉴스 곽인숙입니다.
면서.